지금 얘가 지금 캄파눌라요?
예, 정식 명칭은 이제 Campanula medium의 이 학명은 Campanula medium이라고 하고요. 그 중에 이제 어, 챔피언이라는 품종이고, 그리고 색깔은
음,
보라 계열.
그때 연보라색, 예, 연보라색 계열로 했습니다. 보통 시장에서 많이 나오는 게 Campanula medium은 연보라, 연핑크, 화이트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. 그 외에도 이제 찐보라, 뭐 찐핑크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지금 시장 특성상 좀 연한색 위주 색감을 좀 더 좋아하고 좀 다른 꽃다발에도 많이 어울리는 경우가 많아서 농가에서 좀 그렇게 많이 키우는 것 같고,
음. 캄파눌라도 지금 절화인가 보죠?
네.
음,
재배 방식이 좀 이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15 곱하기 15나 12 곱하기 12 뭐 그렇게 따닥따닥 씹어 가지고 재식거리를 좁게 해서 이제 한 개체당 one stem으로 키워 가지고 이거를 한 다섯 줄기 해서 출하하는 경우가 있고, 이거는 이제 이십 센티미터, 제 한 뼘 이십 센티미터인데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었잖아요.
음, 음.
그러면은 한 개체에서 여러 개의 꽃을 내겠다라고 가정을 하고 심어서 이제 조금 키는 작을 수 있지만 한 개체에서 여러 가지 그 가지를 수확할 수 있는 재배 형식입니다. 지금 이거는.
그러면 어렸을 때 한번 적심을 해주나요?
그건 저도 <laughs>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니, 그러면, 그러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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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놔뒀을 때 가지 여러 개 이렇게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겠니?
그냥 놔두면 여러 개가 올라와요?
제가 예전에 키워봤을 때는 화분으로 키웠을 때는 그랬던 것 같긴 한데요.
음,
이거는 저도 one stem 방식으로 밖에 안 키워봐서 조금 어렵기는 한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지금 옆에 보시면 여기가 메인 순이고 측지가 또 나오고 있잖아요.
예.
또 측지가 여기도 나오고 할 거기 때문에 아마 자라면서 옆에 측지가 점점 이게 개체가 커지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덤불 형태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도 측지, 여기도 측지 나와 있고요. 측지, 측지가, 측지가 많기 때문에 이게 이대로 올라오기보다는 이거 하나 자라면서 옆에서 이 개체들이, 조그만 개체들이 같이 자라가지고 하나의 개체가 이렇게 큰 형식이 되었다가 거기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올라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석죽 같은 경우가 좀 그렇게 많이 재, 재배가 되거든요.
여기, 음. 여기도 저 뭐야 이렇게 저 그 이름표를 좀 달아놔야 되겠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이게 그래야 다른 친구들도 좀 공부가 되지. 그럴 거 아니에요?
그쵸?
음, 좀, 음,
네, 더워가지고.
그렇구만요. 알겠습니다.
얘들은 좀 늦게 자라긴 한다.
네, 애초에 완전 속도가 달랐어요.
음. 음. 쟤들이 그 아미 종류에서도 제일 빨리 자라는 품종이기도 해.
그러면 캄파눌라는 여기까지.
그리고 딱 보면 처음 심은 거랑.
네.